안녕하십니까? 퍼니분들의 소식을 전하는 퍼리뉴스 기자입니다. 오늘의 전할 소식은 정말 정말 끔찍한 소식인데요. 퍼리가 유튜브 영상을 잘 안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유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퍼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폴인데요. 아니, 무편집 영상을 쓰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앱이 고장나서 유튜브 영상을 못 올렸어요.
어머머머, 그러셨군요. 아유, 참 안 됐어요. 네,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죄송합니다.
네, 이해를 다 들어봤는데 정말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그래도 올리는 방법을 알았으니 영상 열심히 올리실 건가요?
네, 다음부터는 영상 열심히 올릴 겁니다. 모두들 화이팅 해주세요.
자, 이만 퍼리 뉴스 기자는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아니면 좀 부끄러웠나요? 아니, 뭐 재미없었나요? 저는 그냥 재미로 만들어서 만족하는데요. 이만 진짜 저도 가보겠습니다. 모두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모두들 안녕.